근데 경매 시장도 대출 규제의 영향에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경매도 어차피 부동산 투자인데 내가 지금 경매 투자를 하겠다 그러면 생각을 잘 하셔야 될 게, 막연하게 낙찰 받으면 안 돼요. 막연하게. 그러니까 낙찰 받으면 싸게만 받으면 뭐 되겠지, 그렇게 하지 말고.
최근에 627 대출 규제가 있었지 않습니까?
네.
저뿐만 아니라 저희 멤버들 또 경매하시는 분들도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이 시기에는 경매하지 않는 게 맞을까요? 아니면 경매한다면 어떤 방향으로 하면 좋을까요? 어떤 방향으로 경매하고 계세요?
요즘에 뉴스 보면은 2억 낮춰도 입찰자가 한 명도 없다, 냉기가 요즘에 경매에 많이 돈다, 이런 뉴스들도 많이 있고, 서울 아파트 낙찰률이 98.5%에서 94.9%까지 뭐 하락이 했다, 이런 뉴스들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 실제 상황들 보면 입찰자가 조금 줄은 건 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이런 상황이 왜 왔는지 생각을 해보면, 이번에 말씀하신 대로 대출 규제에 대해서 발표가 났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조금 멈칫하는 것 같아요. 저도 대출 규제가 나고 그 다음 주에 7월 첫째 주에 낙찰받은 물건이 있는데, 그때 제가 생각했던 금액보다 더 싸게 입찰을 했는데 낙찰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규제가 발표가 되고 그때 법원에 사람이 줄었었어요. 어떤 분들은 지금은 사실 어떤 규제가 더 나올지 모르니까 추이를 좀 보면서 해야 된다, 이런 분들도 있지만, 또 어떤 분들은 지금 이렇게 사람들이 멈칫할 때, 이럴 때 싸게 받을 수 있겠다, 이런 기회로 발판 삼아서 입찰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아, 네.
규제가 서울 수도권만 발표가 됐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지방에 사람들이 좀 많이 몰리고 있어요. 특히 아파트.
아, 예.
지난주에 저희 멤버가 입찰한 물건도 46명이나 입찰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이 다 똑같아. 규제가 서울 수도권에 있다 보니까 다 이제 또 지방에 있는 아파트로 몰려가는 거예요. 나만 그렇게 생각 안 한다니까요. <laughs> 다들 똑같이 생각해.
음,
근데 이제 누구는 좀 다르게 생각을 하고 방향을 조금 더 틀어서 투자를 하는 사람이 있고, 누구는 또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으니까 뭐가 맞다 틀리다 저는 이거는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냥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조건에 맞게, 상황에 맞게 투자를 하는 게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주변에 지금 전월세 세팅하시는 분들이 거의 없지 않아요?
음, 음, 음. 그렇죠.
지금 제 주변에도 전세나 월세로 세팅하시는 분들이 많이 줄었어요. 예전에는 주택을 많이 보유를 해서 전세나 월세로 여러 개로 돌리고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 지금뿐만 아니라 몇 년도 전부터 규제가 많았잖아요. 지금은 저희 멤버들 뿐만 아니라 저도 마찬가지예요. 소액으로 단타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아, 네.
이번에 대출 규제 나온 것들을 보면 6억 한도가 걸렸죠. 거기다가 또 전입도 해야 돼. 그래서 우리 멤버들도 이런 분이 있어요. 마포나 강남에 실거주를 하려고 계속 입찰을 했던 분이 계신데, 그분이 이 규제가 딱 생기면서 현금이 많이 들어가야 되잖아. 20억, 30억짜리 내가 낙찰을 받으려고 했는데, 그때는 대출이 무주택자니까 70%, 80%도 나왔는데 지금은 6억밖에 안 나와.
음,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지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런 분들이 지금 약간 경매를 이걸 계속 해야 돼? 말아야 돼? 그 상황이 생긴 거죠. 근데 소액으로 단타만 하셨던 분들은 크게 영향이 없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매매 사업자 대출은 아직까지 나오고 사고 팔고 하면 되니까. 대출이 6억 한도로 묶여져 있지만 우리가 소액으로 예를 들어서 2억짜리, 1억짜리 아파트든 빌라든 사고 팔 때 충분히 그런 아파트는 지금 대출 규제 6억 한도가 걸려 있다고 하더라도 다 대출 나온단 말이에요. 1억짜리 집을 사는데 대출 6억 필요 없잖아요. <laughs> 그래서 소액으로 단기 매도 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하시면 된다. 저도 지금 그렇게 하고 있으니까. 근데 중요한 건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가 아파트를 실거주 하려고 준비하고 있다가 이번 규제 때문에 계획이 틀어진 분들이 문제가 되는 거죠. 그 전부터도 원래 이제 매매 사업자로 이렇게 단타 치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앞으로 이 규제 때문에 소액으로 단기 매도 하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오히려.
오히려. 근데 경매 시장도 대출 규제 영향에 들어갈 수밖에 없잖아요. 경매도 어차피 부동산 투자인데 내가 지금 경매 투자를 하겠다 그러면 생각을 잘 하셔야 될 게 막연하게 낙찰 받으면 안 돼요. 막연하게. 그러니까 낙찰 받으면 싸게만 받으면 뭐 되겠지, 그렇게 하지 말고 팔릴 만한 물건을 잘 받는 게 중요하거든요. 지금은 주택을 늘릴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물건에 입찰한다 그러면 권리 분석뿐만 아니라 시세 조사도 진짜 잘 하셔야 돼요. 확실하게. 규제 이후에 경매를 계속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소액투자 단기 매도로 하시는 게 지금은 조금 더 리스크를 줄이는 거 아닐까 싶은 거예요. 근데 무리해서 할 필요도 없어요. 무리해서 하게 되면 분명히 문제가 생기거든요. 내 자금에 맞게, 그리고 내 조건에 맞게, 그게 뭐 주택수가 됐든 어떤 소득이 됐든 그런 거에 맞게끔 해야지, 너무 무리하게 하면 나중에 조급해지고 문제가 생긴단 말이에요.
음.
내가 가지고 있는 투자금을 다 하지 말고 <laughs> 하시다 보면 알겠지만 내가 낙찰 받고 나서도 들어가는 비용이 또 있잖아요. 생각지도 못했던 비용들이 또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어떤 게 있을까요?
내가 그 안에 내부를 우리가 볼 수 없기 때문에 수리비를 이만큼 생각했는데 더 들어갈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사비를 더 줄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나는 3개월 만에 팔릴 줄 알고 이자 비용을 요 정도 측정을 해놨는데 예를 들어서 10달이 걸려.
그렇겠군요.
그러면 이자 비용이 더 나가는 거니까 내가 가진 돈이 5천이다 그러면 무조건 내가 5천에 딱 맞게 하지 말고 조금 여유를 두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런 상황이 저는 더 기회이지 않을까, 타이밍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주택도 3개, 4개 이렇게 늘리는 것도 부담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내 자금 한도 내에서 단기 매도로 수익을 만든 다음에 종잣돈을 좀 불려서 기회를 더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지금 갑자기 규제가 확 풀리진 않을 거예요. 지금 그러잖아요. 현금 부자들이 유리한 상황이라고. 그럼 나는 최대한 빨리 이 단기 매도를 계속 하면서 현금을 계속 쌓아 나가고 있다가 현금이 어느 정도 됐을 때 내가 원하는 지역에 있는 물건 투자하면 되겠죠.
지금 지방 같은 경우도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이유는 이번에 627 대책은 지방은 규제가 없잖아요. 그리고 공시가 2억 이하 아파트들은 취득세 중과가 없기 때문에 주택이 많으신 분들도 계속 입찰을 한단 말이에요. 왜냐면 우리는 다들 아파트 좋아하잖아. <laughs> 아파트만 사면 걱정이 덜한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빌라 사면 큰일 나는 것 같고.
네.
이번에 낙찰 받으신 것도 두 개 다 빌라야. 그리고 되게 소액으로 하신 거잖아요. 두 개 다 잔금 치렀더니 투자금이 5천이 안 돼. 그러면 크게 부담 없잖아요. 한 건당 내 돈이 한 2천에서 3천 정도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나중에 내가 매도를 했을 때 2천이든 1,000이든 3천이든 수익이 난다 그러면 가성비가 훨씬 난 거죠. 몇 명 들어왔어요? 두 명. 두 명 들어왔죠?
네.
두 개 다 두 명 들어와서 낙찰 받으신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생각을 하는 게, 지금 이런 규제가 있다고 아, 경매 포기해야 되나? 경매도 이제 끝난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우리 멤버분들도 걱정을 많이 하잖아요. 앞서 얘기했지만 누구는 그게 기회라고 분명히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런 규제가 있으면 또 방법을 찾는 게 투자하는 사람들의 몫인 거고, 거기서 누가 하지 않을 때 먼저 행동을 한다면 그래도 남들보다 조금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무턱대고 그냥 이제 이런 규제가 나왔으니 부동산 끝이다, 경매도 끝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그러면 이런 규제가 있을 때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떤 방향으로 투자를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것들도 한번 고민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는 사실 매주 만나서 이런 얘기 하잖아요. 같이 물건도 뽑고, 여기도 온 게 명도 때문에 온 거잖아요. 같이 오늘 명도 해주려고 이제 온 건데, 이렇게 또 같이 명도도 다니고 임장 갈 때도 같이 다니고, 혼자 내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 힘든데 경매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옆에 있다 그러면 방법이 분명히 있단 말이에요.
네. 네. 네.
627 대출 규제가 나왔다고 덮어놓고 아, 경매 이제 못하겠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소액으로 단기매도 하는 방향으로 지금 하면 충분히 가능하니까. 근데 앞으로 또 어떤 규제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잖아요. 또 그때 되면 또 그때 맞게 또 방법을 찾는 거고, 생각해보면 규제 나오기 전에 그때 경매 좀 뜨거웠거든요. 그래서 저 금액으로도 또 낙찰이 되네? 너무 비싸게 받는 거 아니야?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늘 그랬어. 예전에도 부동산 분위기가 조금 괜찮아지면 법원에 사람들 많고 늘 사람들이 높게 낙찰을 받아가. 근데 23년도 때 한참 부동산 분위기가 안 좋았잖아요.
네.
그때 금리 7% 8% 간다 이럴 때, 그럴 때 법원에 가면 사람 진짜 없었거든요.
네.
그때 싸게 받으신 분들이 지금 다 돈을 벌었겠죠. 경매는 부동산이 한참 좋을 때 하는 게 아니라 부동산이 좀 안 좋을 때 해서 조금 좋을 때 팔고 수익을 내는 게 맞는 거예요. 부동산 시장이 분위기가 좋으면 경매도 싸게 낙찰 못 받아요. 경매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누구나 돈을 못 벌어요.
네. 네.
경매로 돈 버시는 분들 보면 되게 오래 하신 분들이에요.
네.
거기 바닥에서 꾸준하게 계속 오래 하신 분들이에요. 한 건으로 많이 벌든 적게 벌든 꾸준하게 하시는 분들.
아, 네.
근데 뭐 한두 건 딱 해서 한두 번 입찰했다가 안 된다, 그런 분들은 사실 쉽지가 않죠. 그리고 경매에 대한 너무 희망적인 생각을 해도 안 돼요. 한 건으로 어떻게 돈을 많이 벌어.
네.
좋은 대학을 가려고 해도 몇 년을 공부해요. 내가 경매를 배우고 경매를 통해서 평생 수익을 내야 되겠다, 돈을 벌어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었는데 어떻게 한두 달 만에, 몇 개월 만에 한 건 낙찰받고 몇 번 입찰하고 이렇게 되겠어요. 결국엔 이것도 꾸준히 하는 사람이 이기는 판이에요.
경매로 해서 매매 사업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많죠.
예.
이제 매매사업자 규제가 풀리면서 대출도 더 나오고 이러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또 매매사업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주택을 막 못 늘리잖아요. 3개, 4개, 5개씩 전월세로 이렇게 예전처럼 10년 전에처럼 막 이렇게 세팅을 못 하니까 내 실거주가 하나 있으면 하나 사서 하나 팔고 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죠.
예.
사실 이 규제를 우리가 바꿀 수는 없는 거니까 이 규제 안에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매매사업자가 이제 많이 늘은 거고 관심이 많은 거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사업자 대출도 막고 있는 상황이고 전자상거래 사업자 대출도 안 나오는 은행도 굉장히 많거든요. 근데 뭐 매매 사업자 대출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내가 이런저런 것 때문에 해보지도 않고 그냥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가만히 있으면 아무것도 안 일어나잖아요.
네.
이런 더운 날도 명도도 오고 또 낙찰받은 거 수리도 하고 또 매도도 해야 되고, 그렇게 해서 내가 수익을 내면 그것만큼 값진 게 어딨어. 어차피 본업이 있잖아요. 경매를 저처럼 전업으로 하는 게 아니니까 내가 1년에 한 개, 두 개 정도만 사고 팔고 해도 충분해요. 그냥 우리 연봉만큼만 1차적으로 한번 벌어보자, 경매로. 그 다음에 더 큰 거를 내가 생각을 하면 되지. 500을 벌더라도 버는 거예요. 500 누가 갖다 주나? 그 돈을 되게 우습게 보면 안 되는 거잖아요. 경매는 내가 계속 물건도 보고 임장도 가보고 입찰도 꾸준히 해봐야 그 흐름을 놓치지 않고 까먹질 않아요. 그래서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는 거거든요. 근데 보통 하나 딱 낙찰받고 거기에 자금이 다 투입이 되니까 더 할 게 없는 거야. 그러면서 사람들이 물건을 안 봐. 물건을 안 보면 한 달, 두 달, 세 달 이렇게 가다 보면 또 까먹거든요. 내가 지금 한 개의 낙찰을 받아서 거기에 자금이 다 들어가서 투자금이 없다고 하더라도 계속 물건은 내가 관심 있는 지역 물건 계속 보고 모의입찰도 해보고 그런 것들이 필요해요. 내가 하나 낙찰받아서 매물로 내놨는데 저게 6개월 뒤에 팔릴지 1년 뒤에 팔릴지 모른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 그때 때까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을 거는 아니잖아요. 경매를 계속 하다 보면 내가 관심을 갖고 있는 지역의 낙찰가가 낙찰률이 올라가는구나, 아니면 떨어지고 있구나, 아, 이 사람 되게 낙찰 잘 받았네, 아니면 이 사람 낙찰 되게 높게 받았다, 이런 것들은 스스로 내가 입찰을 안 하더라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 거 조사하는 거, 권리 분석, 물건 보는 거, 이런 것들 내가 한두 달만 안 하면 다 까먹어요.
경매가 모든 거에 확실한 답은 아니에요. 모든 재테크에. 누구는 주식이 맞는 사람이 있고, 누구는 코인이 맞는 사람이 있고, 누구는 다른 재테크가 맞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저는 부동산 투자 중에 경매라는 걸 택했을 뿐이고, 어떤 투자를 하든 간에 내가 꾸준히 하다 보면 길이 보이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에 아무리 해도 뭐가 안 돼. 그러면 안 하면 돼. 그래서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 일을 하면서 이 경매를 했으면 좋겠다는 게, 내가 아무 일도 안 하고 경매만 내가 매달리고 있으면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아시겠지만 뭐 입찰할 때마다 낙찰 받나? 아니야. 내가 10번 입찰하면 낙찰 한두 번 받을 거고, 낙찰 받으면 또 명도도 해야지. 이러다 보면 몇 개월 훅 가요. 그리고 또 내놔야지.
음,
그럼 매도까지 또 시간이 걸리고, 1년에 뭐 한 개? 두 개도 어렵게 하시는 분들 많은데, 근데 그것만 바라보고 내가 한다는 거는 사실 어려운 거고, 그래서 내가 본업이 있거나 아니면 다른 사업을 하면서 사이드로 하는 게 일단은 저는 좋다라고 생각을 해요.
네. 아, 네. 네. 네.
사실 요즘에 투잡, 쓰리잡도 많이 하는데 이거 안 할 이유가 없지.
네.
내가 월급을 받으려면 아침 9시에 출근해서 6시에 퇴근이잖아요.
네.
그거를 계속 출근을 해야 300이든 500이든 버는데, 경매로 내가 몇 달을 해서 2천을 번다. 근데 경매가 아침 9시부터 현장 가서 6시까지 있는 거 아니잖아요. 그것도 매일매일. 가성비로 따져봤을 때는 훨씬 낫죠. 명도하러 한두 번 왔다 갔다 하고, 부동산 뭐 한두 번 왔다 갔다 하고, 수리해야 된다. 그러면 그것도 매일매일 가는 것도 아니니까. 그렇게 따지면 같은 돈이지만 시간이 훨씬 더 적게 들어간다. 그렇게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경매도 이제 혼자 해도 물론 괜찮지만 소액으로 단기 매도를 경매 투자 하고 싶으신 분들은 여러 가지 또 힘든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은 제가 1대1 코칭을 하고 있고 또 소수로 스터디 모임을 하고 있으니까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같이 경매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계속 임장 다니고 입찰 들어가고 폐찰 저도 많이 해요. 왜냐면 이제 단기 매도로 내가 할 거면 많은 폐찰을 각오해야 돼요. 중장기 투자가 아니잖아요. 같이 정보 나누면서, 그리고 오늘처럼 이렇게 또 우리 멤버들은 제가 또 명도도 이렇게 따라오고, 법원에 입찰 가면 제가 또 같이 가고 이렇게 하니까 아무래도 훨씬 더 경매를 하는데 수월할 거예요.
음,
언제든지 우리는 또 통화하고 궁금한 거 있으면 같이 얘기하고 하잖아요. 오늘 아쉽게 점유자를 못 만났어요. 못 만났는데 내부는 간접적으로 확인을 했어.
네.
내부가 상태가 굉장히 좋더라고요. 정보를 이것저것 좀 얻었는데 어쨌든 연락처를 남기고 왔으니까 연락을 좀 기다려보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할 건지 또 의논하자고요.
네.
하나하나씩 천천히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날도 이렇게 더운데 너무 고생하셨고.
대표님 진짜 더우신데 여기까지 와주시고 감사합니다.
아유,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고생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